자, 이제 요 동영상 강의에서 그 주어진 연립 1차 방정식의 해를 이제 행렬 써서 구하는 첫 번째 방법을 이제 직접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 동영상 강의에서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을 만든다 얘기를 했을 거예요. 즉 기본행 연산을 통해서 주어진 연립 1차 방정식의 확대 행렬을 이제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로 만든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여기 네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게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입니다. 일단 첫 번째, 성분이 0으로 이루어진 행이 있잖아요. 만약에 이건 이제 계산하다 보면 이제 등장을 할 거예요. 이제 구체적인 예를 들 때. 만약에 0으로 이루어진 행이 있으면, 자, 기본행 연산의 두 번째, 두 행을 맞바꾼다 있죠. 그래서 두 행을 맞바꾼다. 그걸 써가지고 0으로 이루어진 행은 맨 아래에다가 내려놔요. 그 다음에 각 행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를 1로 만듭니다. 그거는 기본행 연산 첫 번째, 각 방정식에 0이 아닌 상수를 곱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각 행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는 1로 이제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예, 그게 이제 그 1을 우리가 선행 성분, 리딩 엔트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선행 성분 1은 각 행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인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 그 선행 성분 1은 행이 내려올수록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행이 내려올수록 오른쪽에. 그건 이제 이따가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이제 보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선행 성분 1이 있는 나머지 열의 성분은 모두 다 0이어야 돼요. 자, 그거는 그 기본행 연산의 세 번째, 한 행을 상수배해서 다른 행에 더한다 있죠. 그 방법을 써가지고 선행 성분 1이 있는 열의 나머지 성분은 다 0을 만들어 줄 겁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지금 이제 그 구체적인 설명을 이제 안 들었기 때문에 좀 애매할 텐데요. 그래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전에 자, 지금 여기 있는 보기 가지고 조금 먼저 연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행렬 A 하나 있죠. 자, 3x4 행렬이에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얘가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인지 아닌지 자, 이제 판단해 봅시다. 자, 0으로 이루어진 행 있죠. 근데 어디 있어요? 맨 아래에 있어요. 그쵸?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 같은 경우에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요거 이렇게. 자, 0으로 이루어진 행 맨 아래 있다. 즉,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합니다. 자, 다음에 두 번째, 각 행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성분이 1이다. 자, 봅시다. A의 1행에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 1 맞죠? 자, 2행으로 내려와요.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 1인 거 맞죠? 그래서 두 번째 조건도 만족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선행성분 1은 행이 아래로 내려왔을 때 오른쪽, 즉 1행에서 2행을 내려왔을 때, 자, 요 선행성분 1 분명히 얘보다는 오른쪽에 있는 거 맞죠? 자, 다음에 네 번째 조건, 선행성분 1이 있는 열의 성분은 모두 다 0인가? 자, 선행성분 1이 있는 열의 성분 0, 0. 또 선행성분 1이 있는 열의 성분 0, 0. 결국 요 주어진 행렬 A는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입니다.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이 아닌 경우에 우리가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로 만드는 방법 좀 연습 좀 합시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주어진 연립 2차 방정식의 확대 행렬을 이렇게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노트에는 지금 3개 있는데 여기서 2개 정도만 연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B를 보세요. 자, 그러면 0으로 이루어진 행 없죠. 그러니까 일단은 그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거예요. 0으로 이루어진 행이 없으니까 이제 신경 쓸 필요 없는 거지. 자, 다음에 두 번째, 각 행에서 0이 아닌 성분 1인가 확인해 봅시다. 자, 여기 B의 1행 1열 성분 1이네요. 자, 다음에 2행을 내려왔어요. 0이 아닌 첫 번째 성분 2네요. 1이 아니네. 그러면 이 2를 1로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주면 되겠습니까? 기본행 연산 몇 번째? 첫 번째죠. 즉 여기다가 2분의 1을 곱해요. 2행에다가 2분의 1을 곱해. 그러면 0, 1, 1, 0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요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 이제 밑으로. 자, 그러면 다시 0이 아닌 첫 번째 성분 1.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두 번째 조건 다 만족합니다. 자, 이쪽 행렬 보세요. 이쪽 여기. 자, 여기에서 각 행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 1. 여기 1 지웁시다. 이것도 지웁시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도 1. 그쵸? 그래서 각 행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 선행성분 1 됐고, 자, 이 선행성분 1은 행이 내려왔을 때 얘보다는 오른쪽, 내려왔을 때 얘보다는 오른쪽. 그쵸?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조건 만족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선행성분 1이 있는 열의 성분. 자, 선행성분 1이 있는 열의 성분 0, 0이죠. 선행성분 1이 있는 0, 열의 성분 0, 0이에요. 그 다음에 선행성분 1이 있는 열의 성분 0, 0 이렇게.
그쵸? 자, 그러면 여기 3열에 보면 거기 1, 1 있는데 얘네들은 선행 성분이 아니에요. 그냥 성분 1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 만들 때 전혀 영향을 안 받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만든 얘, 자, 얘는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이 맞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C. 자, 요 행렬을 봅시다. 처음으로, 여기도 0으로 이루어진 행이 있네요. 그래서 0으로 이루어진 행렬, 자, 2행에 있는 거, 자, 요 3행으로 내려 보냈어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 1, 이런 거 좋아요. 그 다음에 내려왔어. 그쵸? 여기. 사실 얘가 지금 이제 2행이 있는 걸로 보세요. 근데 지금 얘 1인 건 좋은데 문제는 요 선행성분 1, 1행에 있는 선행성분의 같은 열에 또 1이 있잖아요. 우리는 이 0을 만들어야 되죠. 즉, 여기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의 네 번째 조건, 선행성분 1이 들어있는 열의 나머지 성분은 모두 0이다. 이 조건을 만족 안 한다고. 자, 그래서 자, 요 C는 자, 조금 작업을 합시다. 일단 첫 번째 1, 0, 1. 자, 얘는 놔두고 2행과 3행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1, 1, 1, 0, 0, 0 일단 이렇게 한번 바꿨어요. 그 다음에 선행성분 1 아래 보니까 0이 아니에요? 그러면 얘 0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자, 기본행 연산 세 번째, 한 행을 상수배해서 다른 행에 더한다. 자, 그러면 요 2행에 있는 요 2행 1열 성분 1을 0을 만들기 위해서 1행 1열 성분에다가 자, 마이너스 2를 곱해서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곱해어지는 1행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해서 2행에다가 더해주면 그쵸, 0, 1, 0 이렇게 되겠죠. 그치? 그 다음에 세 번째 행은 그대로 0, 0, 0. 자, 이렇게 바꾼 얘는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인가 확인해 봅시다. 자, 0으로 이루어진 행이 있는데 맨 아래에 있네요. 그쵸? 그 다음에 각 행에서 처음으로 0이 하는 숫자 선행성분 1 됐고, 이 선행성분 1은 행이 내려올수록 오른쪽에 있는 거 됐고, 이 선행성분 1이 있는 열의 성분 0, 0, 0, 0. 자, 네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합니다. 따라서 지금 만든 요 행렬, 그렇죠? 얘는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이 맞습니다. 자, 이제 지금 요 연습한 걸 가지고요. 우리가 자, 요 주어진 여기 요 연립방정식에 대한 그 해를 우리가 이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뭡니까? 주어진 연립방정식에 일단 먼저 뭘 구해야 돼요? 확대행렬 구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내가 말하는 거 듣고 직접 한번 이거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아니면 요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직접 계산해 봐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주어진 요 연립방정식, 자, 여기 미지수 3개예요. 방정식 3개예요. 그쵸? 예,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확대행렬을 만들었을 때, 자, 여기 있는 얘 되는 거 확인해 보세요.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 예, 맞습니다. 예, 틀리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얘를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로 만들어 보겠는데, 자, 지금 여기 풀이 쭉 자세하게 써놨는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강의 노트 올려놓은 거 보고서 이제 좀 읽어보도록 하고, 자, 나는 이제 여기서는 직접 이거를 바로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 조절하고, 자, 봅시다. 자, 지금 첫 번째 방정식이 주어진 연립방정식의 확대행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을 바꾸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하면, 자, 1행 보니까 1행 1열 성분 1이 아니죠. 얘를 1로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1행에다가 뭐를 곱해요? 네, 2분의 1을 곱한 겁니다. 1행에다가. 그래서 만든 게 지금 얘죠. 자, 확인됐습니까? 자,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아, 근데 지금 내가 하는 방식이, 자, 얘가 뭐 모든 그 뒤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다 이렇게 풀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지금 하는 게 그냥 표준 절차예요. 그러니까 이 표준 절차대로 하면 절대 실수를 안 한다는 얘기지. 대신에 이제 문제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그 바이브레이션이라고 해야 되나, 좀 이렇게 약간 변화를 줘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안정적으로 푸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그 안정적인 표준 방법이 뭐냐 하면, 1행 1열 성분 1 만들었죠. 그러면 얘를 써서 먼저 아래를 0 만드는 거예요. 요 바로 아래. 즉 선행 성분 1 있는 열의 성분 다 0이어야 되잖아. 그쵸? 그래서 자, 요 4를 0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주냐면, 자, 1행에다가 마이너스 4를 곱해서 2행에다 더해줘요. 자, 이때 1행은 그대로입니다. 이거는 그대로예요. 자, 여기에다 마이너스 4를 곱해서 2행에다 더해줘요. 자, 그랬을 때 요 모양 나오는 거, 자, 이것도 여러분 직접 계산을 해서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 자, 다음에 또 3행에 있는 요 3행 1열 성분, 요 3을 0을 만들기 위해서 요번에는 또 1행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해서 마이너스 3을 곱해서, 그쵸? 여기다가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또 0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만든 게 지금 이 행렬이에요. 요 행렬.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해 보도록 하세요. 그렇죠? 그래서 1행에 여기 마이너스 3을 곱해서 여기다가 더해준 겁니다. 그러면서 얘 0 만들고 이제 나머지 이렇게. 그쵸? 자, 다음에 이제 2행으로 내려가요. 2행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성분 1이네요. 그럼 이제 얘는 이제 그대로 선행 성분 1로 잡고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얘 아래에 있는 얘를 0으로 만드는 거죠. 자, 그래서 요 선행 성분 1 아래에 있는 요 마이너스 5를 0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2행에다가 5를 곱해서 3행에 더해주면 이제 요 모양이 나오는 거 이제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때 원래 우리 기약행사다리꼴행렬 만들기 위해서는 요 선행성분 1 위에도 얘도 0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건 일단 잠깐 보류하세요. 일단 아래부터 0 만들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0 만들고 0 만들고 0 만들고, 그렇죠? 자, 다음에 3행에 처음으로 0이라는 숫자. 자, 우리 1 만들어야 되죠. 근데 여기 마이너스 1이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만든 게 0, 0, 1, 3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자, 여기 행렬. 자, 요 모양을 보면 선행성분 1, 자, 1, 1. 그렇죠? 에 아래쪽에 일단 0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까지 만든 다음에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거는 가우스 소거법에 해당합니다. 자, 일단 요거에 해당하는 거 가지고서 일단 연립방정식 해를 일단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바로 얘를 확대행렬로 가는 연립방정식을 한번 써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x1 더하기 2, x2 더하기 3, x3 equal 9가 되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 x2 더하기 2, x3 equal 4가 되고, 자, 세 번째 방정식, 자, x3 equal 3 이렇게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지금 이 과정에서 우리는 기본행 연산을 썼기 때문에 처음에 이 행렬을 확대 행렬로 갖고 있는 연립방정식이나 지금은 여기서 요거. 자, 얘를 확대 행렬로 갖고 있는 이 연립방정식이나 해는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연립방정식 해를 봅시다. 자, x3 3 나왔어요. 자, 얘를 여기다 대입해. 그러면 x2 나오겠죠. 다시 그거를 x2 대입하고 x3 여기다 또 대입해요. 그러면 x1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구하는 게 가우스 소거법에 해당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가우스 졸든 소거법, 즉 여기에 있는 선행성분 1에 우리가 지금 요 아래쪽만 0 만들었잖아요. 이제 위까지 다 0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해야 될 게, 자, 여기 있는 요 선행성분 1, 3행에 있는 선행성분 1을 써서 위에 있는 2도 0을 만들고 3도 0 만들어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2배 해서 더해주면 자, 얘가 나올 겁니다. 그쵸? 그 다음에 요 3행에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해서 더해주면 얘 이렇게 나올 거예요. 또 이것도 이제 직접 확인해 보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여기 자, 이제 선행성분 1 위에 0, 0 만들었어요. 자, 여기 또 0, 0이에요. 여기 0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뭐만 하면 됩니까? 그쵸? 이제 얘 하나 남았죠. 얘 0 만들기 위해서 2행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해서 더해주면 자, 이제 우리가 원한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이 나옵니다. 자, 얘가 기약행 사다리꼴 행렬인 거 자, 직접 확인해 보세요. 예, 뭐 이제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얘를 확대 행렬로 하는 연립방정식 써봐요. 얘가 확대 행렬이고, 자, 그러면 여기가 x1 equal 4. 자, 두 번째, 자, 얘 x2 equal 마이너스 2. 자, 세 번째, 얘 x3 equal 3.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해 딱 구한 거죠. 자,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예, 이걸 구하기 위해서 참 많은 시간을 우리가 소모를 했는데, 이게 우리 수업에 계속 쓰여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 필히, 예, 필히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수업에 나중에 중간중간에 계속 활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반복해서 꼭 알아두도록 하고요. 이 관련된 연습 문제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더 연습도 하고 여러분들이 연습 문제로 더 풀어봐야 될 내용입니다.